안녕하세요. 경찰학 이시훈입니다. 자, 혼란하다 홀란드. 오늘은 고위공직자 개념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우리 경찰학에서 보시는 법령 안에 고위공직자라는 개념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혼란, 혼란해하고 계실 겁니다. 자, 먼저 우리 부패방지 권익위법, 경찰 윤리 파트에서 나오는 부패방지 권익위법, 여기에서 권익위원회가 고위공직자에 해당하는 이 공직자의 범죄 혐의를, 혐의를 포착했다. 그러면 고발하여야 한다. 수사기관에 고발하여야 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고발 의무 규정에 우리 경찰에 대한 계급은 경무관, 경무관 이상, 경무관 이상은 고발 의무를 규정하고 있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해충돌방지법, 동일한 경찰 윤리 파트에서 나오는 이해충돌방지법, 여기 가보시면 우리 치안감, 치안감 이상을 고위공직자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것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자, 그리고 치안감 이상뿐만 아니고 시도청장, 시도청장이라는 개념까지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유일하게 경무관인 세종청장, 이 분도 이 고위공직자에 해당하게 되죠. 이해충돌방지법상 고위공직자에 해당한다. 자, 이 두 가지를 어떻게 구분하냐? 너무너무 피곤하실 거예요. 자, 요거는 정 구분이 안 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경무관의 우, 부패방지의 우. 자, 이해충돌방지법의 이, 치안감의 이. 이렇게 구분하시면 한 방에 해결되죠. 자, 이건 좀 장난이고요. 장난이지만 그래도 까먹지 않는 그런 암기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중요한 건 이 시도청장도 이해충돌방지법상 고위공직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유일하게 경무관인 세종청장도 이해충돌방지법상 고위공직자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가지는 절대 개념 헷갈리시지 않겠죠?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께서 헷갈려 하시는 개념인 공직자윤리법입니다. 자, 공직자윤리법은 어떤 내용을 규정하고 있죠? 우리 공직자들의 재산 등록, 신고 의무, 그리고 공개 대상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공개 대상은 마찬가지로 이해충돌방지법상 고위공직자하고 동일합니다. 여기는 치안감, 그리고 시도청장, 이렇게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경무관인 세종청장, 이분도 당연히 공개 대상에 해당됩니다. 공개는 일반인들이 내 재산 현황을 다 들여볼 수, 들여다볼 수 있게 관보에 게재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등록. 등록은 단순히 우리 공직자들의 데이터베이스로 이제 확인하는 정도로만 활용하겠다라는 겁니다. 일반에 공개한다라는 내용이 아니고요. 자, 우리 공직자 윤리법에는 등록 대상자를 총경 이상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행령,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이 공직자윤리법 시행령에는 경사 이상이다. 경사 이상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이유에 대해서 많이 헷갈리실 텐데, 경사라는 이 계급 기준이 생긴 게 천구백구십칠 년, 팔 년 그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하고는 워낙에 갭 차이가 있죠. 거의 삼십 년 가까이 흐른 그 시간 동안 예전에는 경사가 파출소장을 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었지만 지금은 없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뭔가 뇌물을 받아서 재산 변동이 생길 수 있을 우려가 있는 계급이다. 그래서 경사 이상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 현실에 맞지 않게 개정을 안 하고 있죠. 그래서 아직 시행령에는 경사 이상으로 이 공직자 등록 의무자, 신고 의무자로 규정돼 있다라는 거, 이것도 알고 계시면 좋고요. 취업심사 대상자, 취업심사 대상자도 마찬가지로 경사 이상으로 규정하고 있다라는 점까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